성민규티비의 민규입니다. 오늘은 붉은 섬광 브레이크 카드 딱 이십, 이십사 개 한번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부스터팩 개봉. 안돼. 죄송합니다. 제가 받침대가 약해가지고. 아! 받침대가 너무 썩었어. 네, 일단은 이렇게 도치쿠라고 도치보고. 아, 일단은 받침대를 아, 자, 일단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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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카드가 뽑혔습니다. 자, 도치모구, 슈퍼 <gasps> 크루세이더, 어, 전설 포켓몬, 찌르버드, 찌르버드, 고고츠. 어쨌든 엄마, 엄마, 나 벌써 전설 하나 나왔어.
전설 하나 나왔다고?
어, 전설의 포켓몬. 어, 맨 처음엔 턱없니로 시작한다. 자, 턱없니, 도치모구, 별가사리, 킬리아, 마지막가 아니고 애꾸리. 아, 아깝다. 다음 붉은 섬광 왠지 안 나올 것 같으면서 나올 것 같아. 조로아, 쿠꾸리, 파라스, 돈타건, 마지막 카드가 어, 맘모꾸리 홀로. 벌써 홀로 하나가 나왔다. 다음 부스터팩 열네, 이십사 개 개봉. 자, 마임맨, 동미런, 아쿠스타, 파라섹트, 마지막 카드가 아, 헬가 소울링크. <clears throat> 그럼 여기 헬가가 나온다는 건데. 다음 부스터팩. 자, 두두, 팽도리, 지르고, 파라섹트, 마지막 카드가 아, 돌격조끼. 다음 부스터팩.
아, 제발 이익 안에 놔줘라. 나오겠지? 일단은 요거를 처리를 하고, 그리고 밑에다가 처리를 하고, 다시 개봉을 해. 뭔가 안 좋아. 턱없니, 팽도리, 코일, 은서랑 마지막 카드가, 아, 찌르버터. 이런, 이런, 이런.
뜯어버려.
아, 탕구리, 탕구리, 레어코일, 부마, 보거트, 제발 홀로! 아, 뮤츠, 어? 잠깐만요. 이거 뮤츠 소울링크라면 좋은 거 아닌가요? 어, 나 이것 좀. 잠깐만요. 사 분 경과. 응. 어, 됐다. 내 목이 보니까 됐다. 다음. 아, 왜 이렇게 안 뜯어져? 이번엔 좀 느낌이 좋은데? 저는 좀 느낌이 좋아요. 안 좋으면 안 좋은 결과. 레어 코일, 랄토스, 탕구리, 탕구리, 탕구리. 아니, 그저 아! <laughs> 에, 두드려. 안 나오면 어떡해. 제발, 붉은 성광에 나오는 요 녀석. 나와줘라, 제발. 왕콘치로 시작이 됐네요. 왕콘치, 조로아. 어이, 처음 본다, 꾸꾸리. 오, 얘 뭐야. 트레디오. 마지막 카드, 제발 홀로. 어? 엠페르트 홀로. 나이스.
이게 이거 봐.
우와, 금색이다.
엄마 이거 시켰어.
금색이네. 아, 또 왕콘치로 시작. 뭐야, 밑에 여기 더 있잖아, 벌써. 안 뜯은 게 더 있었고. 자, 왕콘치. 찌르고, 바오키. 우와! 더빙 에너지. 와, 근데 버닝 에너지하고 불 에너지 처음 봅니다. 이렇게 개봉해보도록 하죠. 동미요. 아쿠스타. 당구리. 어? 버닝 에너지 맞네. 그가! 아, 농타꽃 버닝 에너지도 놔두고요. 이런 건 처음 보는 에너지죠.
아, 또 꾸꾸리로 시작돼. 아, 진짜 꾸꾸리. 영원할 대신 뭐를 팔았어. 당구리. 길리야, 마지막 카드가 제발 홀로 안 와. 위치 소울링크 계속되네. 아, 이엑스 나와줘야 되는데. 아, 팽도리, 찌르고, 마임맨, 미주에너지, 팽태자. 안 나오고 있어, 점점. 아니, 이엑스 못 뽑을 것 같은데. 아휴. 레어코일, 오마, 왕꼰치. 어? 헤, 헤비볼? 처음 보는 거. 느레디오. 어휴, 이렇게 안 나와. 자, 비오크, 메이클, 투어. 헬가 없던 카드, 엄마.
엄마, 응? 그거 나왔어? 대박.
대박. 헬가. 와, 메가 헬가. 이엑스 카드. 와, 대박이다. 저거 없던 카드. 와, 메가 헬가 나왔다. 파라스. 기분 좋게 시작하자. 더검니, 팽돌이, 고고트, 팽태자 필요 없어요. 있을 거야, 있어. 그것도 있을 거야. 괜찮아. 자, 조로아, 팽돌이, 도시마론, 파라섹트, 탕구리. 자, 일단은 메가 헬가가 나와줘서 지금 기분이 몹시 좋습니다. 아, 나와줘야 또 코일, 불가사리, 레어 코일, 헤비볼, 두드리오. 어쨌든 헤비볼 두 개. 아, 메가 헬가 진짜 안 나올 줄 알았는데. 아, 이번에 제발 나와줘라. 이번에도. 파라스, 탕구리, 콘치, 맥꼬리 마지막 카드가, 아, 헬가 솔. 엄마, 아빠 그렇게 엄마 티비 좀 꺼. 아, 이거 좀 꺼. 아, 이번에도 제발. 제발. 자, 바오키, 조로아. 안 돼. 팽돌이. 자, 팽돌이. 칠리야. 어, 삼십구 팍이네요. 찌르후크. 어디 썩었네요.
곱하기니까 놔두고. 아, 몇 개 안 남았어. 와, 근데 메가일가 진짜. 진짜. 자, 이렇게 정리를 하고, 정리를 하고. 자, 자, 통밀어. 어, 얘, 얘도 삼십 곱하기. 곱하기 있는 것도 다 넣겠습니다. 어, 바우키 곱하기, 돌격조끼, 떨어져. 어쨌든 지금 되게 좋은 게 나와서 되게, 아, 이제 세 팩 남았어. 세 팩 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다음 가보도록 하죠. 도치마론, 코일, 바오프, 동탁군, 텅구리. 아, 왜 이렇게 안 나오고 있는 거야? 얘 놔둬. 어? 안 돼, 안 돼, 이거 버리면 안 돼. 아, 크래시오. 또 전설. 아쿠스타, 꼬꾸리. <gasps> 헐! 헐. 메가뮤츠. 헐. 대박! 대박! 와, 진짜 이거 샀는데 이게 나왔어. 와, 메가뮤츠. 와이. 어. 와, 이거, 씨, 대박이다. 아, 진짜 대박이네. 아, 도치마론, 눈소랑, 그랬지요. 어, 브리가론, 홀로. 와, 또 나왔네. 브리가론. 와, 진짜. 이거 두 개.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근데 아쉬운 건 둘 다 백십 공격이라는 거. 근데 뮤츠가 십 턱이잖아요. 근데 여기 밑에 잘 읽어보시면 이거 그냥 삼십 곱하기 데미지 수는 추가한다. 그러면 삼십 곱하기 삼십이 구백 공격이면 대박이죠. 구백의 공격입니다. 구백. 음. 이건 기분이 좋습니다. 그럼 마치도록 하죠. 이만.